안녕하세요, 삼백위키입니다. 게이밍 마우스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성능이나 마우스 스위치, 무게랑 그립감을 고려하실 텐데 한 달 전부터 사용했던 다얼유 A nine fifty WING을 만족스럽게 사용했기 때문에 한 번 더 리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펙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무선 팔 케이를 지원하고 에이 칠오공 유 센서를 탑재해서 최대 삼만 디피아이까지 설정이 가능하고 칠백오십 아이피에스랑 오십 지의 가속도를 가지고 있으면서 엠씨유는 노르딕 오이팔사공이 들어가 있고 실측정 삼십 그램대이며 유선과 무선 연결 방식을 갖고 있습니다. 스위치는 호아노라는 것만 좀 써 있었지 제가 직접 살펴보니까 블루 셀이 들어간 것 같은데 무슨 컬러인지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자세한 거는 이전에 처음 리뷰했었던 영상으로 들어가셔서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패키징을 살펴보면 팔 케이 dongle을 포함해서 A nine fifty WING이 있고 박스 하판에 C타입 paracord 케이블을 포함해서 이동 시 마우스의 스크래치와 찍힘을 최소화할 수 있는 부직포, 그립감을 올려주는 그립 테이프, 마지막으로 에이에스가 끝났을 때 자가수리할 때 용이한 합판 피트까지 있으니까 박스는 버려도 부직포 안에 피트는 꼭 챙겨놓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후에는 소프트웨어인데 A nine fifty WING은 웹 런처랑 소프트웨어를 직접 설치를 할 수 있는데 저는 뭐 다얼유 제품을 많이 쓰다 보니까 뭐 설치되어 있는 상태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모션 싱크는 끄고 성능 모드와 응답 시간은 사 밀리세컨드, polling rate는 이 케이로 사용하니까 하루에 세 시간 정도 사용하는 입장으로 삼 일에서 사 일 정도 사용하니 이십 퍼센트가량 배터리가 남아 있더라고요. 아, 여기서 잠깐 말씀드려야 되는 게 사이드 버튼 두 개를 동시에 누르고 있으면 단계가 올라가는 방식으로 변경이 됩니다. 저는 간혹 스팀 게임과 로스트아크를 주로 하고 있는데 매일 도는 카던과 상위 레이드를 할 때는 격돌이나 대부분의 기믹들, 아재 패턴 같은 거는 키보드를 하죠. 근데 카운터를 칠 때는 마우스가 튀거나 뭐 이제 끊기면은 제대로 못 때리는데 한 달 동안 사용하면서 뭐 컨트롤이 부족해서 못 친 적은 있어도 마우스의 문제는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리뷰를 두 번 한다는 거는 그만큼 만족스럽다고 봐도 될 것 같은데 무선 팔 케이를 지원하는데도 가격이 저렴하고 알피지나 에프피에스 사무용으로는 차고 넘치는 성능과 무게를 가졌지만 마우스 패드랑 사용했을 때 슬라이드에서 이게 좀 알피지 할 때는 손목 힘이 덜 들어갔는데 에프피에스 할 때는 약간의 힘을 줘서 타겟팅을 해야 한다는 것만 참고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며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